가장 대표적으로 제가 진짜 정말로 걱정하는 것은 끔찍한 불법 도심 무력 폭력 시위를 저질렀는데 그것을 국가의 법과 질서를 지키기 위해서 죄 없는 경찰관들이 애를 쓰다가 방패로 막다가 도저히 안 돼서 물대포를 쐈는데, 예? 그 물대포에 맞아 백남기 농민이 직접 폭력 시위에 가담을 했어요. 경찰버스에 로프를 걸고 말이죠. 계속 잡아당기다가 말이죠. 예? 이것이 동영상에 다 나와요. 모든 방송사들이 동영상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예? 방송사들이 이 동영상을 틀질 않아요. 틀질 않아요. 언론의 기본적인 책무를 망각하고 국민을 호도하는 겁니다. 아주 비겁한 행동을 하고 있어요. 국민들 눈치 보느라고 말이죠. 이 동영상을 텔레비전에 틀어주면 경찰이 물대포를 왜 불가피하게 쏠 수밖에 없었는가 다 이해되고, 백남기 농민의 생명을 잃은 것은 참으로 가슴 아프고 정말 비극적인 일이지만, 예? 비극적인 일이지만 그보다 중요한 게 법과 질서를 지키기 위한 노력이었다. 국민이 알고 말이죠. 그 백남기 농민을 이한열 열사로 둔갑시키는 이런 이상한 일이 우리나라에서 안 벌어질 거 아니에요. 모든 사람들이 말이에요. 최순실 사태라는 쓰나미에 말이죠. 국민들 감정에 편승해가지고 언론은 눈치 보고 귀에 보고 야당은 이걸로 해서 뒤엎으려고 하고, 저는 이런 식으로 하면 최순실 사태가 최순실이라는 사람이 가져온 우리 이런 뭐 지금 눈에 보이는 폐해보다도 엄청난 눈에 보이지 않는 폐해가 우리 국가의 미래를 어둡게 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국회 추천 총리가 장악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민주당의 계산이 왜 잘못됐냐면, 그러면 1년 3개월 동안 야당 국가가 됩니다. 야당 추천 총리가 내각을 장악하고 국회는 여소야대이기 때문에 야당이 장악하고 있고, 그러면 1년 3개월 동안의 국정에 대한 책임은 야당이 져야 돼요. 그런데 제가 판단할 때 1년 3개월 동안 이 국정의 여러 가지가 나아질 기미가 보이지 않아요. 경제가 갑자기 살아나겠습니까? 북핵을 포함한 안보 위기는 더 고조되겠죠? 그리고 사드 배치 만약에 취소하면 한미동맹 관계는 흔들리겠죠? 자, 그리고 박원순 시장을 비롯해서 더불어민주당 사람들이 폭력 시위가 벌어지더라도 물대포에 물을 공급하지 않겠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면 야당 추천 총리가 등장하면 지난번처럼 1년 전처럼 끔찍한 도심 무법 불법 폭력 시위, 예? 경찰버스 주유구를 열어가지고 휘발유 들어가는 거길 열어가지고 불을 붙여서 경찰버스를 폭파시키려고 했죠. 쇠파이프하고 철제 사다리로 경찰버스 다 때려부시고 경찰관만 91명이 다쳤습니다. 그날 새총을 미리 준비해서 경찰에게 새총을 쐈죠. 이 죄 없는 경찰관들을 공권력을 완전히 무력화시킨 그 끔찍한 불법 폭력 시위가 다시 벌어져도, 예? 지금 완전히 세상이 거꾸로 돼가지고 말이에요. 최순실 사태 때문에 세상이 마치 뒤집어진 것처럼 백남기 농민을 이한열 열사처럼 지금 둔갑시키는 것 아닙니까? 그리고 이 나라의 죄 없는 경찰을, 예? 국가의 공적으로 몰아붙이고 말이죠. 이런 사태가 야당 추천 총리가 장악하는 그 통치 하에서 벌어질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그 1년 3개월 동안의 혼란과 국가의 추락은 내년 대통령 선거에서 유권자들이 심판을 해야 되는데, 자, 그러면 민주당의 1년 3개월 국정이 심판받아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민주당 입장에서 지금 대통령 선거 치르는 게 편합니까? 아니죠. 거국내각 없이 그대로 야당으로서 대통령 선거 치르는 게 낫습니까? 아니면 1년 3개월 동안 자기들이 국가를 그런 식으로 운영해서 국가의 가치 체계를 완전히 뒤엎어버리고.